대입이라는 게 있어요. 대입. 대학 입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대입은 대, 대쯤, 대는 이제 대신하다 이런 뜻이에요. 대. 입은 넣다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대신 넣는 것이에요. 대신 넣는 거. 이것이 이제 수학에서 대입이라고 하는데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. 먼저 이 그림 있죠. 이 그림. 어, 딱 봐도 빵처럼 생겼는데 이 그림이 수학적으로 예를 들면 이런 선언이 있어요. 이것은 빵과 같다 이거죠. 어, 이것은 빵과 같다. 그러면 어, 이런, 이런 그림과 어, 글자가 있는 이 문장이 있어요. 이거를 어, 우리가 어, 빵이 맛있다 어, 이렇게 어, 읽을 수 있는 거. 그렇죠? 그림인데 이 그림을 뭐라고 읽어요? 빵이라고 읽는다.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쓸 때도 어, 이렇게 빵, 빵이 맛있다, 맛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. 옛날에 맛 있다. 그러면 이, 이 자리 지금 여기 여기 이 그림 자리에 뭐가 대신 들어갔어요? 이, 이 빵이라는 이 글자가 들어갔죠. 이 빵이라는 글자. 그래서 요, 요거 그 근거는 이 그림이라는 거는 빵과 같다 했기 때문에 이 그림, 이 그림이 있는 그 자리에 대신 이 빵이라는 게 들어간 거예요. 빵이라는 게. 그러면 이것도 저 빵은 똥 맛이 나네 했을 때도 이 대신에 이거를 어, 이 그림 대신에 저 이렇게 어, 이런 식으로 그 자리에 그대로 그 빵은 이 자리 그대로 대신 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것을 대입이라고 한다는 거죠. 대입. 어, 문제를 뜻풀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. 대입의, 대입의 뜻이 무엇입니까? 했죠? 대입이, 대입, 한자를 써놨어요. 안 써놓으면 뭐 모를 수 있으니까. 대학 입시, 대단히, 대단한 입맛, 대입, 대신 넣다, 큰 입, 어, 답은 어, 대신 넣다. 대신 넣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무엇인가요? 예, 대입이죠. 쫄지마, 나는 나다, 모르겠어요. 이런 것들은 뭐 읽, 읽다 보면 재미를 위해서 읽는 것이죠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신 넣다는 대입이다. 대입은 대신 넣다. 이런 것을 명확히 알고 있고 대신 넣을 때는 그 위치에 어, 그대로 같은 값을 대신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같지 않은 것을 넣을 수는 없어요. 같지 않은 것을 넣을 수 없어요. 같다고 표현됐을 때 그것을 대신 넣을 수 있다. 이것이 대입.